자기소개서 수정 사례 첫 번째입니다. 요 메일을 통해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신 것을 첨삭을 해보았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그런데 보내주실 때는 여기 방송에 사용해도 된다 라고 간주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시다 보면 어떤 개인 신상 노출이나 정보 노출이 좀 걱정되시면요, 그 부분을 바꿔서 보내주시면은 그걸 반영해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역량을 묻는 그 자소서 부분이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인수인계를 도와줄 전임자가 없어서 혼자 이렇게 하시게 되셨다고 해요. 그래서 직접 다 찾아서 이런 식으로 업무를 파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여기 능력을 인정받아서 더 좋은 곳으로 가게 됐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좀 안타까운 게 핵심 역량이 잘 드러나지 않아요. 글만 읽어봐도요, 이분이 진짜 엄청난 집념을 가지신 분이라는 게 확 느껴지는데 이 글에서는 좀 그런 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정말 이걸 하시느라 고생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점을 좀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보내주실 때 오탈자하고 띄어쓰기 문제가 좀 많았어요. 제가 좀 수정을 해서 올리긴 했는데 아직도 몇 개 남겨져 있는 게 있을 정도로 좀 이런 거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이런 건 기본이기 때문에 이런 건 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핵심 역량이 제대로 강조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질문을 다시 드렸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좀 수정을 했고요. 길이가 짧습니다. 예를 들어 500자 요청하면요, 적어도 한 450자는 쓰셔야 돼요. 너무 막 100자 써놓고 내시면요, 당연히 읽어보지도 않고 바로 쓰레기통으로 갑니다. 이건 성의의 문제거든요. 먼저 고쳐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 고생하신 업무가 구체적으로 뭐냐 하니까 그 당시 첫 직장에 신입사원으로 갔는데요. 무슨 그 스타트업이 어떤 창업 특구로 이전하는 과정이었대요. 그래서 이 과정을 자세히 써봤어요. 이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했고, 그래서 어떻게 해결했는지, 자문 구하고 웹서핑해서 이런 거를 모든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라는 내용을 쓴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엄청난 능력입니다. 어떤 국가와 법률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막 이렇게 복잡한 어떤 과정을 다 겪어낸 거잖아요. 서류를 작성하고 이런 거 진짜 대단한 능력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걸 강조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첫 문장부터 핵심 역량은 책임감입니다 라고 선언을 하고 구체적으로 한번 적어본 거예요.
당연히 이런 사람들은요, 다른 어떤 스펙이 없어도요, 충분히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강조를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막막한 업무가 있을 때 이렇게 혼자 다 찾아서 알아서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럼에도 이제 성공까지 시켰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길게도 쓰고 강조가 되게 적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거는 제가 좀 질문을 해서 알아낸 건데요. 이분이 전공이 컴공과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원하는 부서가 경영지원입니다. 그리고 그 회사가 스마트폰 앱 개발을 하는 회사였는데요. 두 번째 핵심 역량은 뭐예요? 이공계 지식입니다. 이공계이면서 어떤 경영 지원을 간다는 걸 뭐 이렇게 좀 숨기고 이럴 필요 없어요. 오히려 더 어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학 시절에 이런 프로젝트를 한 경험이 있어요. R&D 팀과 이제 경영 지원이 이제 도와주겠죠. 그런데 그냥 단순히 서류 업무만 익숙한 사람이 도와주면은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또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이런 이공계적 지식이 있으면은 도와줄 때 훨씬 더 수월하고 뭘 필요로 하는지 그런 거 의사소통도 훨씬 더 잘 됩니다. 아, 이런 게 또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확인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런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음을 쫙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경영지원에서 뽑을 이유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일단 어떤 뭔가를 서포트해서 경영을 도운다는 측면에서 이런 어떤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해본 책임감. 근데 게다가 어떤 개발 회사인데 IT 회사인데 이공계적 지식도 있대요. 그럼 이 사람을 뽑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핵심 역량을 강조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쓰는데 이 숨겨진 의미를 찾아서 이 사람 인재로 등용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첨삭하는 거 이렇게 읽는 만큼 안 읽습니다. 인사 담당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명하게 먼저 처음에 이렇게 좀 좋은 게 두 가지식으로 먼저 딱 제시해주고 구체적으로 쓰시고 또 자신의 스펙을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서 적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